안녕하세요, 예쁜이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일월 팔일입니다. 오늘 날짜 일월 팔일. 김쌤이 지금 기분이 좋은데요. 공복 체중이 팔십삼 킬로그램 나왔습니다. 잘 찌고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, 김쌤이 오늘은 경양식 돈가스와 모듬 초밥을 먹을 거예요. 혼자 먹을 건데 도-, 젓가락을 두 개나 주셔서 지금 김쌤이 상처받은 상태입니다. 하지만 젓가락은 하나만 있어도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김쌤 바로 먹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쌤이 체중이 올라갔다고 느낀 게 뭐냐면 일단 너무 피곤해요. 몸이 무겁고 정말 너무 피곤합니다. 국물 참을 수 없어요. 아. 음. 우리 식단 관리해주는 우리 회원님이 일 인분만 먹으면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셔서 김쌤이 오늘 이 인분 메뉴를 준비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김쌤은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는다는 거 잊지 마시고, 소스는 다 뿌려 그냥. 경양식은요 소스가 듬뿍 뿌려줘야지 맛인데 소스가 좀 많네요. <laughs> 그렇지만 야무지게 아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거는 남자는 칼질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음. 센터 앞에 있는 돈가스집인데 맛있어요. 음. 김쌤이 돈가스를 좋아해가지고 초밥도 좋아합니다. 초밥도. 아, 초밥에 와사비가 안 들어있어요. 초밥에 와사비는 필수지. 간장 담가서. 어, 매워. 오, 와사비 너무 매운데? 아우, 매울 땐 돈가스지. 샐러드. 제가 지금 일 때문에 억지로 먹잖아요. 어? 음. 아마 우리 회원님들이 김쌤 먹는 거 딱 보면 아, 진짜 억지로 먹는구나. 물론 먹방은 초보 유튜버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하는구나. 응? 눈에 보이시죠?
이게 섞이면 안 돼요. 그럼 맛을 침해받기 때문에. 다 먹고, 아, 찐 먹방러들은 먹으면서 정리합니다. 그래야 끝나고 그냥 바로 들어 누울 수가 있기 때문에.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체중이 올라갈수록 계속 배고파지는 것 같습니다. 사실 팔십일 킬로그램에서 진짜 안 올라가는데 순간적으로 팔십삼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김쌤이 살 뺄 때 항상성이 있다 했죠. 살찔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정체기가 오는데 그게 뚫리면 또 일, 이 킬로그램가 확 올라가는 것 같아요. 몸에 좋은 샐러드, 고기. 음. 아, 근데 여기 돈까스 진짜 맛집이에요. 음, 초밥. 김쌤 다이어트 할 때 치팅데이 때 초밥을 좀 즐겨 먹습니다. 이런 거 먹을 때 약간 라면 먹는 느낌. 음. 아까 되게 푸짐해 보였는데 <clears throat> 뭐가 얼마 안 남았어요. 김쌤이 좋아하는 연어. 음. 보여드리고 먹어야 된다고 했어요. 생새우가 좀 더 맛있습니다. 저는. 자꾸 자기를 잊지 않았나 절 쳐다보는 돈가스를 외면할 수 없기에. 항상 돈가스 먹을 때 느끼는 건 밥이 좀 모자라요. 밥이. 돈가스 먹을 땐 밥이 생명인데 그래서 아껴 먹게 됩니다. 음, 뭐지? 좀 무섭게 생겼어요. 정체는 모르지만 아는 맛이 무섭지만 모르는 맛은 더 무섭다. 왜? 더 맛있거든. 처음 먹으니까. 그쵸? 음. 그 김쌤 생각을 못 먹어서 음, 음. 제가 이제 어쩔 수 없이 먹고 있잖아요. 다 아시죠? 지금 억지로 먹는 거 오해하지 말기. 음, 억지로 먹고 있고, 사실 이제 점점 빼야 될 때가 두렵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앞에서 약속했기 때문에 김쌤 구십 킬로그램까지 더 열심히 찌우고 살 다시 빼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각은 두 시 삼십구 분입니다. 녹화 시간 보면 십사 분 정도인데 먹는 거는 십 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 먹방 끝까지 지켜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늘 김쌤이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에 더 맛있는 메뉴로 만날게요. 뿅!